윤선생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망월초등학교 사 학년 이혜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Yoon's Power Speaking 교재를 어떻게 공부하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먼저 스마트 베플리로 스마트 음원을 들으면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이 교재에는 말하기 팁을 친절하고 자세하게 알려주는데요. 오늘 공부한 과에서는 말하기 팁을 이렇게 알려줬어요.
Remember, practice in front of a mirror. That way, you can see what the audience sees.
기억하세요. 거울 앞에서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청중이 보는 것처럼 자신을 관찰할 수 있을 거예요.
When you are ready, record your speech.
이제 발표할 준비가 되었다면 녹음해 보세요.
그래서 저는요, 거울 앞에서 말하기 연습을 하고 또 하고, 암튼 엄청 열심히 연습했어요. 그리고 나서 엄마가 보는 앞에서 제가 말하는 모습을 촬영해봤어요. 오, 저한테도 이런 모습이! 좀 어색하지만 영어로 말하는 제 모습이 너무 뿌듯해요. 엄마도 윤선생 영어 시키길 잘했다, 이런 표정 같으시죠? 셀프 칭찬은 이제 그만! 이제 speaking 체크리스트로 제가 발표를 잘했는지 셀프 피드백할 시간이에요.
Number one. Who listened to your speech?
누가 여러분의 발표를 들었나요?
내 발표는 엄마가 들어주셨으니까 Mom 이렇게 쓰면 되겠다.
Number two. Did you repeat your speech at least three times? Check yes or no.
여러분의 발표를 적어도 세 번 연습했나요?
Yes! 세 번이 뭐예요? 전 다섯 번도 더 연습한 것 같은데요?
Number three. Did you practice in front of a mirror? Check yes or no.
거울 앞에서 발표를 연습했나요?
Yes! 그럼요! 거울 보면서 연습 또 연습했다고요. 윤선생 파워 스피킹 교재로 영어 말하기 자신감이 쑥쑥! 여러분도 저랑 같이 윤선생 speaking 교재 해보실래요?